네, 안녕하십니까, 원큐입니다. 예, 오늘은 칠십오 일차부터 팔십칠 일차까지 연재 기록입니다. 근데 칠십오 일차부터 선작수는 뭐 삼천대 이하로 떨어졌고, 하루에 한 열 명 정도 꾸준히 이제 선작수는 떨어졌었고요. 그 다음에 유료화한 다음부터는 유입은 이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. 일화 프롤로그 유입이 뭐 하루에 열 명 정도, 이십 명 정도, 많으면 이십 명 이렇게 됐고요. 그래도 하루에 한 최신화 이백, 구매수가 한 이백 정도는 나온 것 같아요. 이백이 조금 더 나오는 것 같고, 시월 십팔일 날, 시월 십팔일 날 이제 선작수가 조금 많아졌는데, 이날 이제 선물함 대여권 다섯 장 이벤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, 이벤트 효과가 조금 생각보다 크더라고요. 요 다섯 장 보고 들어오는 경우도 많았고, 총 조회수도 보면은 좀 사천까지 뛰고 그랬거든요. 선작수도 백구십사 명 이렇게 늘었는데, 하루에 한 열 명 정도 이렇게 빠진다고 봤을 때 거의 이백 명이 넘어간 숫자였죠. 이천구백십칠에서 이제 대여권 요날 시월 십팔일 날 내 대여권 선물함에 이렇게 딱 들어오면서부터 조금 조금씩 이렇게 늘어났고요. 삼천, 이천에서 다시 삼천으로 상승했고, 음, 삼천백 명까지도 다시 올라왔었고요. 네, 이것을 보니까 이제 그 유료화한 첫날 구월 이십삼일 날 숫자를 이렇게 구매수를 이렇게 봤거든요. 꾸준히 조금 조금씩 이렇게 떨어진 게 아니라 대여권 다섯 장이 끝나는 거잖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차이가 구매수 백 정도 차이가 나는 거 보니까 기다리고 있었던 분들도 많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. 선물함 이벤트 같은 거를. 그래도 이제 선작하고 선작 취소하지 않고 기다렸던 분들이 다시 이렇게 본 것 같고, 신규 유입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까지는 삼십 화까지는 선물함 다섯 건으로 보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칠십 명 정도 구매수가 차이가 나는데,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까지만 보고 안 보는 그런 독자들도 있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항상 그 연재를 한 다음에 선작수가 쭉쭉 떨어지는 것만 봤었는데, 이제 이벤트, 이제 선물함 이벤트 한번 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오니까 기분은 좋더라고요. 네, 자, 이상 시월 이십일일 팔십칠 일차 연재 기록이었습니다.